87년이면은 전두환 대통령 말기인데 그때 1987년에 인천 노동자 연맹이라고 하는 것을 김문수가 만들어서 부천 쪽에서 이런 그 니아까 위에 가서 연설을 한 거예요. 이거 연단이 니아까보다는 좀 나아. 예. 그 다음에 여러분 그런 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그 악이 절정에 달하면은 스스로 붕괴한다. 악이 절정에 이르면 스스로 붕괴한다. 지금 붕괴하는 조짐이 눈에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 많은 그 노심초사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걱정들을 하시면은 마음에 병이 와. 걱정하시지 말고 희망을 가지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 뭐 악의 절정에 달해가지고 보면은 내일 모레면은 온갖 코미디 현상들이 다 발생을 할 텐데 그거 구경이나 한번 하시오. 마음 편안히. 예. 제가 5.18을 연구하니까 제가 5.18밖에 모르는 사람인 것으로 사람들이 인식을 해. 예. 근데 제가 육군사관학교를 나오고 월남전에 가서 소위서부터 대위 때까지 베트콩하고 게릴라 전쟁을 했어. 그럼 4년 동안 게릴라 전투를 산에서 게릴라들하고 맞붙어서 했으면은 게릴라에 대해서는 도사일 거 아니야. 그거 엄청난 공부예요. 그래서 국가가 저를 그렇게 엄청난 공부를 시켜준 거예요. 사관학교도 공짜로 나오게 했고, 월남에 가서 그 게릴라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전부 달통하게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미 해군대학원의 석사과정을 갔는데 석사과정이 경영학이야. 제 전공이 석사과정에서 제 전공이 회계하고 감사야. 기업 감사. 예. 그거를 공부를 너무 잘했다고 해가지고 문과 석사를 이과 박사로, 응용수학 박사로 그쪽으로 전환을 시켜준 거예요. 이거는 학교 창설 이래 제가 유일해요. 그러면 거기에서 제가 박사 논문을 쓸 때 뭘 썼느냐 하면은 통계학 분야의 박사 논문을 썼어. 그러면 구두 시험을 치는데 한 15명의 수학을 도구로 해서 가르치는 기상학이라든지 원자력 공학과라든지 무슨 이 물리학이라든지 이런 각 분야의 교수들이 와가지고 염라대왕처럼 와가지고 저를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제가 천재 소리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그 교수들이 한결같이 지만원 박사위원회에 요청한 것이 천재 학생을 이용해서 미국 해군에 도움이 되는 논문을 쓰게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논문을 쓴 것이 뭐냐 하면은 미 항공모함이 출동을 할 때 보통 최소 기간이 90일인데 그 90일 동안에 각 40만 개, 40여만 개의 수리부품 각각에 대해서 몇 개씩을 싣고 나가야 적정량이냐. 그거를 계산하는 대형 알고리즘을 만드는데 그 알고리즘을 만드는 과정에서 수학 공식 2개를 만들고 수학 정리 6개를 만들었는데 그것이 전부 통계학 수학이야. 이게 통계학자야. 통계학자야. 그러면은 요새 이제 뭐 대수의 법칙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처음에 이게 한국말을 영어를 잘 모르니까 한국말로 다수의 법칙이라고 한 거예요. 그럼 다수하고 대수하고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면은 영어의 번역에 있어. 영어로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law of large number. Law, L-A-W, 법칙, of large number. Large number를 대수로 하느냐 다수로 번역하느냐 그 차이야. 대수는 큰 대자 수고 다수는 많을 다자 다야. <laughs> 그러면 많은 숫자의 법칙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많은 숫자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개념적으로 있는 게 아니야. 이게 수학적으로 증명이 되는 거야. 그러면 그 수학의 그 공식이 뭐냐 하면은 variance라고 그래. Variance. V-A-R-I-A-N-C. 이 변동, 오차, 오차, variance. Variance는 n의 자승분의 1이야. 그 n의 자승분의 1이라는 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 우리가 이 투표 대상자가 있어. 유권자가 있어. 유권자가 예를 들어서 뭐 한 4천만이라고 그래. 그 4천만이라고 하는 거는 4천만의 진의가 누구에게 있느냐, 이재명에 있느냐, 뭐 김문수에 있느냐, 뭐 하는 그 진의는, 그 진정한 숫자는 하느님만 알아. 그러면은 그 하느님이 아는 숫자에 얼마나 우리가 근접해서 estimation, 예측을 하느냐, 그게 샘플 사이즈라, 샘플. 샘플을 뽑아서 하는 거야. 그러면은 샘플이라고 하는 거는 1,000개도 뽑을 수 있고 10,000개, 10만 개, 100만 개, 1,000만 개 뽑을 수 있어. 그럼 샘플을 조금 뽑으면은 불안해. 어딘가. 샘플을 많이 뽑으면은 안정돼. 그게 large number야. 샘플 사이즈가 N이야, N. 그러면 variance equal 1 over N 자승. 그러니까는 N 자승 1을 N 자승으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 샘플을 1,000개를 뽑았어. 우리 보통 1,000명 가지고 여론조사 하잖아. 1,000개를 뽑았어. 그럼 1,000개에서 뭐가 결과가 나왔어? 이거다. 누가 몇 프로 이거다. 이게 나왔는데 그 숫자가 하느님만 아는 진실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그럼 우리가 그 5천만이면 5천만 4천만 유권자 전체를 가지고 뭐라 하려면 모집단이라고 그래, 한국에서는. 모집단. 영어로는 universe. 우주. 우주야. 모집단. Universe. 그 universe의 진정한 그 value는 아무도 몰라. 하느님만 알아. 그 하느님만 아는 숫자에 얼마나 우리가 근접할 수 있느냐를 하기 위해서 샘플을 꺼내는데, 샘플을 우리가 뽑아서 그 샘플을 조사를 하는데, 샘플을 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하느님이 아는 숫자에 접근했느냐. 95%냐 98%냐. 그게 95%냐 98%냐 99.999999%냐 하는 것은 equal N의 자승분의 1이다 이게. 그러면 1,000개를 뽑았어. 1,000개를 1,000이면은 숫자가 동그라미가 3개야. 그럼 3개의 자승이면은 100만이야. 동그라미가 6이야. 1,000만, 100만. 1,000의 자승이면은 100만이야. 1을 1,000의 6승으로 나눠봐. 아니, 10의 6승으로 나눠봐. 0.0000이 5개 하고 그 다음에 1이야. 그죠? 그러면 99.9999 이 정도야. 그 100만을 뽑았어. 100만. 100만이면 10의 6승이야. 그죠? 동그라미가 6개야. 100만이면은. 그 10의 6승이라고 그래. 동그라미가 10. 10을 자승하면 100이 아니야. 3자승하면은 6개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선 100만 분의 1이야. 100만 분의 1은 0.00000 0이 11개 다음에 1이야. 그럼 사실상 제로야. 그러면은 우리가 4천만이면은 4천만의 그 진정한 이 수치가 진정한 김문수의 수치가 얼마고 이재명의 수치가 얼마냐 하는 거는 100만 개만 뽑으면은 똑같아. 제로야. 거의 제로야. 0.00000이 11개고 그 다음에 1인데 그거 사실상 제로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4천만 전체 투표할 필요가 없어. 100만 명만 투표해도 4천만 명이 투표한 거고 똑같아. 안 들려? 안 들려요? 예, 예. 그럼 이제까지 못 들은 건 어떡하지? 예, 예. 그래서 100만 명만 투표를 해도 4천만 명의 투표한 거고 똑같아. 이게 대수의 법칙이야. 이게 N의 자승분의 1이야. Variance는. 그러니까 10만 아는 숫자에서 얼마나 샘플을 통해서 얻은 숫자가 얼마나 정확하게 근접해 있느냐는 N의 자승분의 1이다 그거예요. 그 100만이면 10의 12승이란 말이야. 12승. 100만이면 10의 6승 아니야. 동그라미가 6개 있는 게 100만 아니야. 그걸 자승하면은 12승 아니야. 그러면 동그라미가 11, 0.0000 하면 99.999999999 사실상 100%야. 사실상 100%야. 이제 이해가 갑니까? 그게 대수의 법칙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보면은 샘플 사이즈를 사전 선거한 게 예를 들어서 1000만이야. 그 다음에 본선거가 1200만이야. 어? 예를 들면 본선거가 더 크다 그거야. 사전선거보다는. 그러면 사전선거 1000만 명도 샘플 사이즈고 1200만도 샘플 사이즈야. 그러면 1000만하고 1200만하고 차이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0.000000000. 1000만이면은 여러분 10에 어? 10의 7승 아니야. 10의 7승은 그 제곱하고 14승 아니야. 1을 10의 13으로 하면 0이 0.0002 13개 다음에 1이 붙어. 그러면 1200만이나 1000만이나 똑같아야 되는 거야. 1, 2, 1, 2 차이지. 어? 그건 숫자도 아니야. 맨 끝에 어? 0이 소수점 이하 0이 14개 있는데 그 다음에 붙은 게 끝까지 1이면 어떻고 2면 어때? 사실상 제로다 그래요.
이제 확실히 이해가 가죠. 그런데 사전선거가 가지고 본투표를 뒤집었어. 이게 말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이 세상에 학문이 있는데 어떻게 학문을 이렇게 무시해요?
조작이요.
그러면 대한민국의 통계학자들이 많은데 내려와는 이 통계학자들이 왜 이런 거 말을 안 해? 통계학자들이 모여가지고 이건 통계학 이론에 어긋난다. 학문적으로 따져보자. 이 세상에 학문을 무시하는 나라가 어디 있어? 그죠? 예. 그래서 대수의 법칙이라고 그러는 거 이제 확실히 아셨죠? 예. 그럼 자신감이 생기시죠?